안녕하세요. 오늘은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 서울 용산성당 성령 기도회에서 있었던 강론인데요. 김신부의 Rainbow 유튜브 채널에 올려온 녹취록을 좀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강론에서 김신부님이 현대 한국 천주교회가 겪고 있는 어떤 영적인 침체, 이걸 하향평준화라고 부르시더라고요. 이 문제를 지적하면서 성령을 통한 쇄신이 꼭 필요하다고 아주 강하게 말씀하고 계세요.
네, 맞아요. 이 강론이 그냥 뭐 한 사제분의 설교, 이걸 넘어서서요. 어떤 공동체가 겪는 문제들, 그리고 그걸 어떻게 풀어갈 수 있을까 하는 흥미로운 시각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하향 평준화라는 진단이랑 또 자유기도나 은사 같은 개념들 있잖아요. 이걸 통해서 공동체의 성장이나 변화, 이건 뭐 종교 아니더라도 보편적인 주제니까요. 여기에 대한 통찰을 얻는 걸 목표로 삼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좋습니다. 어쩌면 당신의 삶에도 뭔가 적용해 볼 만한 지점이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네, 그럴 수 있죠.
그럼 먼저 그 핵심 문제로 지적하신 하향 평준화부터 시작해 볼까요? 이걸 설명하시려고 미등록 외국인 자녀 돌봄센터 경험을 가져오셨죠?
아, 네, 그쵸. 그 얘기부터 꺼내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제일 어린 아기들, 영세 아이들 수준에 맞춰서 이제 돌봄 위주로 운영을 하다 보니까 정작 뭔가 배울 준비가 된 뭐 3살, 4살 아이들이 배움의 기회를 놓치고 있었다.
네.
이런 이야기였어요.
아.
이걸 이제 교회 상황에 딱 비유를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신앙의 열정이나 수준이 좀 낮은 신자분들에게 모든 걸 맞추다 보면 더 깊이 들어가고 싶거나 성장하고 싶은 다른 신자들의 영적인 갈증을 채워주지 못한다.
그렇죠. 같이 좀 정체되는 느낌이군요.
네. 결국에는 전체적인 영적 수준이 뭐 제자리에 머물거나 오히려 낮아지는 그런 결과로 이어진다는 진단인 거죠.
와, 이거 상당히 날카로운 지적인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현상들을 이 하향 평준화의 증상으로 보시는 건가요?
예를 들면 기도 같은 거예요. 주님의 기도나 묵주기도, 이게 의미는 잘 생각 안 하고 그냥 입으로만 이렇게 외우는 거. 형식적인 반복이죠.
네, 습관처럼.
그렇죠. 그리고 또 성직자 중심주의나 심지어 평신도들 사이에서도 나타나는 어떤 권위주의 같은 모습들, 뭐 완장찬 사람들 이런 표현도 쓰셨더라고요.
아, 그런 표현까지?
네. 그리고 성가대가 찬양을 다 하고 신자들은 그냥 수동적으로 듣기만 하는 그런 분위기요. 이것도 공동체 활력을 잃게 만드는 마치 소금 기둥처럼 굳어버린 모습이라고 꽤 강하게 비판하세요.
정말 구체적인 지적이네요. 그렇다면 이 하향 평준화에 대한 김 신부님의 해법은 뭔가요? 쇄신이라는 단어를 강조하시던데요.
네. 핵심은 바로 쇄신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틀, 익숙한 방식에 얽매이지 말고 새로워져야 한다.
새로워져야 한다.
성모님처럼 깨끗한 그릇이 되거나 아니면 아무것도 그려지지 않은 새하얀 도화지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비유를 하시죠. 이게 그냥 습관 좀 바꾸자 이런 차원을 넘어서는 것 같아요.
근본적인 태도 변화를 요구하시는 거군요.
그렇죠. 그런 걸 촉구하는 메시지로 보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하라는 건가요? 자유기도하고 은사 이야기가 나왔었죠?
맞습니다. 자유기도는 뭐냐면 정해진 기도문 없이 그냥 마음에서 우러나는 대로 하느님과 대화하는 거예요.
아, 정말 틀없이.
네. 다른 사람 시선 같은 거 의식하지 않고 그냥 솔직하게 자기를 드러내는 거죠. 그 과정에서 뭔가 영적인 성장을 경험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성령의 은사도 중요하다고 강조하시는데 여기서 말하는 은사는 보통 뭐 방언이나 예언 같은 카리스마적인 선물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아, 그런 특별한 체험들.
네. 신부님은 이걸 성령께서 활발하게 활동하신다는 중요한 증표이자 공동체에 좀 활력을 불어넣는 요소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거죠.
호주에서 경험하신 환대 이야기도 좀 인상 깊었어요. 몸으로 부딪히는 그런 따뜻함이요.
아, 네. 그 부분도 중요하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신체적인 접촉을 포함해서 이렇게 따뜻하게 맞아주는 문화가 어떻게 보면 좀 경직되어 있을 수 있는 한국교회에 필요하다는 거죠.
네, 마음을 여는 게 중요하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기도 중에 손을 드는 행위 같은 것도 어찌 보면 이런 마음의 문을 여는 연습 과정이다. 이렇게까지 해석하시더라고요.
흥미로운 해석이네요.
네. 어쩌면 당신이 속한 어떤 모임이나 조직에서도 이런 개방성, 환대가 부족해서 성장이 막히는 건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볼 지점인 것 같아요.
그러네요. 그런데 강론 후반부에 가면 좀 분위기가 살짝 바뀌는 지점이 있어요. 용산성당처럼 이렇게 거룩해 보이는 장소일수록 오히려 악이 더 강하게 활동한다. 이런 주장이요.
네, 그렇죠. 그 부분도 상당히 강렬했죠. 논리는 이거예요. 악마 입장에서는 유혹할 만한 가치가 있는 영혼들, 그러니까 더 거룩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많은 곳을 더 집요하게 노린다는 거죠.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기도 마지막에 악에서 구하소서라고 하잖아요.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실제적인 악의 세력에 맞서는 어떤 힘, 이걸 신부님은 minor exorcism이라고까지 부르시더라고요.
Minor exorcism이요. 와.
네, 그러니까 기도의 힘에 대한 굉장히 강한 믿음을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악의 실제를 그렇게 강조하시면서도 결국에는 희망의 메시지로 마무리를 하시더라고요. 베드로 사도 이야기를 통해서요.
맞습니다.
그게 또 중요한 포인트죠. 베드로가 예수님한테 엄청난 신앙 고백을 해서 천국의 열쇠까지 받았잖아요.
네, 그렇죠. 반석이라고.
근데 결정적인 순간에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하는 정말 큰 실수를 저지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받고 초대교회의 정말 중요한 지도자가 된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로 살면서 실패하고 넘어질 수 있지만 하느님의 용서와 그 이끄심 안에서 얼마든지 다시 일어설 수 있다.
네.
이런 희망을 이야기하시는 거죠.
인간적인 나약함이나 실패가 끝이 아니라는 거군요.
그렇죠. 그런 위로와 격려의 메시지인 셈입니다.
오늘 저희는 김 신부님의 강론을 통해서 한 종교 공동체가 겪는 하향 평준화 문제, 그리고 쇄신을 향한 그분의 제언을 좀 깊이 있게 들여다본 것 같습니다. 듣고 보니 형식적인 참여와 정말 살아있는 참여 사이의 그 간극에 대해 생각하게 되네요.
네, 확실히 이 강론은 수동적인 상태에 그냥 머물러 있는 것과 능동적으로 뭔가 깨어있는 것의 차이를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서 당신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당신의 삶이나 아니면 당신이 속한 어떤 공동체에서 진정한 의미의 상향 평준화는 어떤 모습일까요?
아, 좋은 질문이네요.
꼭 이게 종교적인 차원이 아니더라도요. 그냥 익숙한 틀에 안주하는 것을 넘어서서 정말로 깨어있고 성장하는 상태라는 건 뭘까? 한 번쯤 스스로 성찰해 볼 만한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